오늘 제가 라이브 진행하는데 바로 오늘 또 기사가 떴더라고요. 지금 뭐 들어오셔서 라이브 듣고 계신 분들은 그 국가직 준비하시는 분들이죠. 7급 공채 국가직 준비하시는 분들일 텐데 지방직 준비하시는 분들은 아직도 국어 시험이 1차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거 바뀌겠다고 공고 떴죠. 그죠? 그래서 그거 잠시만 좀 말씀드릴까요? 이게 지방직 7급 PSAT가 이제 도입이 됩니다. 확정이 됐고요. 언제부터 도입이 되냐면 2027년부터 도입 예정이라고 공고가 났어요. 그러면 원래도 사실은 시간이 제가 봤을 때는 조금 걸린 것 같은데 7급 국가직 도입되고 지방직도 바로 전환이 될지 알았는데 좀 시간이 걸리긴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2027년부터는 7급 공채 지방직 모든 시험에서 1차 시험은 PSAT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호환도 가능할 수 있어요. 이게 뭐 제가 봤을 때는 국가직 시험하고 지방직 시험하고 뭔가 이거 다르게 출제할 것 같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한 번에 시험을 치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호환의 가능성이 있어서 물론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내년 2025년 합격을 준비하기 위해서 들어오시는 건데 요런 또 시험 기조의 변화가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중요한 포인트니까 제가 오늘 라이브 하는 김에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시험 절차가요. 지금은 2단계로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현행은 1, 2차 필기를 한꺼번에 봤죠. 국어도 있고 한국사도 있고 영어도 있고 그 다음에 2차 네 과목을 이제 시험을 쳤었는데 그리고 이제 바로 면접으로 넘어가는 그런 코스였다면 3단계로 조정이 되죠. 그러면 지금 똑같아요. 피셋 지금 치르고 있는 국가직 그 7급 공채 쪽과 똑같아서 1, 2차 그 1차 필기로 PSAT이 들어가고요. 1차로. 그 다음에 한국사 영어 다 대체될 수 있죠. 그 다음에 2차 필기 따로 보고요. 그 다음 3차 면접으로. 이거 5급도 이렇습니다. 7급도 당연히 지금 국가직 이렇게 가고 있으니까 지방직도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9급도 바뀔 겁니다. 9급은 지금 국어 문제가 출제기조 변환된다고 나왔는데 완전 피셋 언어논리 스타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지금 어차피 인적성 시험 쪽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뭐 문법 암기에서 시험 치르는 그런 거는 이제는 너무 시대에 뒤떨어진 시험 방식이기 때문에 이거는 바뀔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라도 공부를 해두시면 이거는 뭐 내년에 시험 합격하는 거 그거는 말할 것도 없고 그 다음에 뭐 지방직으로 전환한다라고 해도 써먹을 수 있는 거고 9급 시험 준비할 때도 당연히 언어 논리는 써먹을 수 있는 거고요. 지금 상황에서도요. 그 다음에 이런 인적성 시험 형태로 계속 시험이 바뀌는 이유가 뭐냐면 기존의 민간 쪽에, 그러니까 공직자 쪽 아니라, 공직 쪽 아니라 그 사기업 쪽의 시험들이 인적성 시험으로 바뀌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도 같이 대비할 수 있게 하겠다는 거예요. 갭 차이를 줄이겠다라는 목표로 지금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 제가 듣기로는 제가 이제 5급 공부를 할 때도 5급도 예전에는 여러분들 뭐 국가직, 지방직, 국가직도 우리도 예전에도 암기 시험이었잖아요. 1차 시험이. 그런 식으로 헌법 치르고 막 이랬었거든요. 행정법, 행정학 뭐 이런 거. 그러다가 PSAT으로 바뀐 다음에 PSAT 시험을 치르고 들어온 친구들이 훨씬 더 일을 잘 하더라는 내부의 평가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러면 결국 아, 이쪽으로 갈 수밖에 없겠구나. 모든 공무원 시험 쪽이 PSAT 스타일로 갈 수밖에 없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변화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똑같습니다. PSAT 1차 시험은 선발 예정 인원 10배수 내에서 선발을 하게 될 거고요. 그리고 3차 면접에 이제 불합격한 2차까지 붙어서 3차 갔는데 면접에 불합격했으면 다음에 1차 준비할 때까지 시간이 너무 촉박하잖아요. 1차 유예해줘요. 그러니까 1차를 면제를 해주는 그런 제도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잘 활용하시면 오히려 수험 기간도 단축할 수 있고 품도 줄일 수 있을 겁니다. 분명히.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피셋 딱 치르면 국가직, 지방직 7급 시험 호환 가능하다라고 아예 공지에 떴어요. 그렇게 공고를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동일한 시험을 치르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할 때는 오늘 딱 그 공고를 보고 느꼈던 게 뭐냐면 2021년에 7급 공채 그 국가직 시험이 조금 난도 있게 딱 첫 해 출제가 됐다가 22년, 23년 좀 난도 조정이 들어갔거든요. 좀 쉽게 나오고 있고 24년은 23년보다 조금 더 난도가 올라가긴 했는데 그래도 21년만큼 어렵지는 않아요. 그래서 요 정도 수준으로 난도가 조정이 되는 게 아무래도 이제 27년에 지방직 시험이랑 합쳐지고 나면 엄청 어렵게 낼 수는 없는 거니까, 그죠? 어느 정도 난도 조정이 필요하니까 그 정도 수준에서 지금 23년, 24년 기출 정도의 수준에서 계속 출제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걸 위해서 난도 조정을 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고요. 같이 아마 호환해서도 활용하실 수 있게 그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기조가 이쪽으로 가요, 여러분. 모든 그 공무원 시험이나 또 민간 시험이나 쪽도 다 인적성 시험 스타일의 문제들, 그러니까 딱 PSAT 스타일의 문제들이에요. 지문화된 글을 읽어서 정보를 뽑아내고 그 다음에 논리적인 판단력을 요하는 그런 문제들이 계속적으로 출제가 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목표가 분명하실 겁니다. 내년에 2025년 1차 합격하겠다라는 목표가 분명하실 거니까 거기에 맞춰서 공부를 하다 보면 지금 이 공부한 것들이 나중에 쓸모없는 게 되지 않는다는 거죠. 뭐 국어 공부 같은 거나 막 이런 거 암기 과목 공부하는 거는 나중에 일할 때 그닥 써먹을 게 없을 수 있는데 이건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부터 차분하게 준비를 해 두시면 여러분들이 뭔가 다른 길을 도모하는데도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과목이기 때문에 열심히 좀 공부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또 그렇게 열심히 공부하고 재밌게 공부하실 수 있게 저희 노하우들을 강의를 통해서 설명을 드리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